네.
조금 생각을 달리하면은요. 많은 분들께서 지금 이 선거에서 이기는 것이 내란 종식을 갖다가 저 도장을 찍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저는 내란 종식을 내란에 대한 그러니까 실체를 바뀌, 바, 어, 밝히기 위한 시작이다.
네. 네, 네, 네. 거기에 동의합니다.
네, 시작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저 끝나는 건 아니죠.
네.
맞습니다. 옳게 지적하셨고요.
네.
이제부터 내란 세력에 대해서 철저히 그때 상황을 파악하고, 어, 처벌할 건 처벌하고 또 통합할 부분 통합하고
음.
네.
네.
이렇게 가는 것이 민주당의 앞으로의 어, 향후의 행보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조직이 좀 슬림화된, 그러니까 선거운동이 좀 슬림화됐다는 느낌이죠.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중앙 조직은 굉장히 실-, 슬림화시켰고, 이 기존에 저 뭐 표현이 좀 과한지 모르겠습니다.
그런 느낌인 것 같고
비대했던 그런 조직을 슬림화시켜서 모든 분들을 현장으로 보내는 그런,
일 중심으로, 예,
음.
그렇습니다. 네.
현장으로 보내고 이런 것 같고 내용적으로는 좀 어떤가요? 내용도 이제 중도, 어,
그렇습니다. 저희가 기존에 저 지금 후보님께서도 오늘 말씀하셨지만 보수 진보가 아니라 국민 속으로, 그래서 국민이 원하는, 국민이 원하는 정책을 가지고 하겠다.
그렇죠. 네.
그래서 국민이 과연 뭐를 하냐면 뭐를 원하는지 현장에 가서 보는 것이 제일 빠르고 제일 정확하거든요.
아,
네.
현장의 정보를 저희가 이번 선거 기간에 모두 모아서 그것을 앞으로 정책에 반영하겠다.
그러니까
음.
이렇게 했습니다.
선거운동의 방식과 내용이 잘 조화된 운동이라고 봐야 되겠네요.
그렇습니다.
현장에 가서 국민들이 말씀하시는 걸 경청하고
네.
음.
그것이 또 제, 그 정책으로 내어지고 그래서
네.
그렇습니다.
그것이 아까 얘기했던 진보나 보수의 문제가 아니고 이게 실용, 국민을 어떻게 하면 잘 살게 할 수 있을지 이런 측면으로
네.
네.
가는 것 같네요.
그러니까
네.
네.
머리가 아닌 발로 뛰는 그런 선거입니다.
네네. 좋은 것 같습니다. 저도. 네.
혹시 지지자분들에게 어, 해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나요? 뭐 어떤 건 좀 조심해 달라든지 아니면 이제 유세가 이제 앞으로 시작될 텐데요.
가장 중요한 게 뭐 제 그러니까 전공에서 말씀을 드리면 안전이거든요. 이번
네.
네네.
선거 정말 어느 때보다 안전이 중요한데 많은 분들께서 어쩔 수 없이 다가오게 돼 있습니다. 이 선거라는 게.
그럼요.
그리고
본능적으로. <laughs> 네.
그렇죠.
그리고 후보께서 거기를 갖다 다가갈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음.
네.
그런데 되도록이면 이렇게 사인을 받는 것은 좀 지양해달라. 사진 찍는 거 뭐 이런 것들은 뭐 어쩔 수 없습니다.
음.
왜 제가 그 말씀을 굳이 드리냐면은 이렇게 정지하게 돼 있거든요.
아하, 아,
그러니까 반드시 정지하는, 사실은 후보께서 제발 이런 걸 하실 때 정지하는 타임을 최소화했으면 좋겠다는 겁니다.
음.
그러니까
아, 경호요.
아.
정지할 때가 가장 위험하거든요.
위험할 수
그렇기 때문에
음,
있군요. 참.
그거를 갖다가 우리 유권자들께서 그리고 지지자들께서 불편하시고 또 평, 야, 평생에 처음 봤는데 이렇게 되지만
음. 서운해하시고. 음.
그렇죠. 음.
그런 점을 감안하셔가지고 조금 이렇게 배려해 주십사.
네. 네.
대표님도. 네.
여름향기님이 민주당 하나로 똘똘 뭉친 모습 눈물나게 정말 좋습니다. 화이팅 하셨는데요. 민주당뿐만 아니고 우리 지지자분들 다 똘똘 뭉쳐서 압도적 승리를 위해서 달려나가겠습니다.
네.
네.
네. 그리고 오늘 내란 우두머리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윤석열 전 대통령이 처음으로, 처음으로, 처음으로 걸어서 법원에 나왔습니다.
네. <laughs> 뭐 묵묵부답.
동, 전혀 묵묵부답으로 하고 경호원들이 아까 말씀, 방금 말씀하셨듯이 취재진 지금 가로막기도 하고 그렇지 않습니까?
네. 네. 네.
법원에 들어가는 모습 아주 나름 꼿꼿하다고 하네요. 저 그냥 그, 그런데
아니, 부끄러움을
네.
어떻게 보시나요?
모르는 거죠.
네?
<laughs> 부끄러움을 모르는 거죠, 세계.
그렇죠. 뭐 꼿꼿하다는 표현은 너무 이상한 표현이고 후한무치한 표현, 그 행동인데 어떤, 어떤가요?
예. 네, 후, 후한무치한 표현이죠. 네.
저게 저는 저 표정을 보면서 어떻게 생각했냐면 약간 진짜 좀 숨이 죽은 느낌. 그러니까 지금 자기가 그동안 계속 지하로 이렇게 특혜를 받고
음,
네.
다녔잖아요.
네.
게다가 지금 이제 선거가 이루어지고 이, 이제는 지상으로 그 특혜도 없어지고 하니까 약간 좀 현타라고 현실 자각이 조금씩 되는 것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들지만 그건 제가 너무 무리한 기대를 또 하고 있나요?
네. 네, 그런 것 같습니다.
<laughs>
윤석열 전 대통령의 특징은 정말 그 측은지심을 느끼지 않게 하는. <laughs> 왜냐면 또 메시지도 냈잖아요.
네.
네.
국민의힘에서 당, 어, 대통령 후보가 선정되었을 때 보니까 본인도 막 어디 정, 누구죠?
네.
전한길 씨 어디 홈페이지를 통해서 메시지 냈더, 냈더만요.
네, 네, 네.
그래서 아, 저분은 그냥 보통 멘탈은 아닌 것 같고 왜 갑자기 직위원 재판부가 지상 출입구 이용을 지시했을까요?
네. 네.
그게 아무래도 어쨌든 무, 무슨 변명을 들이대더라도 이건 특혜거든요.
그렇죠.
더군다나 이 상대가 전직 대통령이라는 걸 갖다 자꾸 생각하기 전에 내란 수괴입니다.
네.
이 내란죄를 갖다 저지른 그 우두머리를 특혜를 준다는 거는 이거는 법원으로서는 절대 해서는 안 되는 행위거든요.
그렇죠.
네.
그거에 대해서 뒤늦게라도 뒤늦게 저 자각했다고 생각을 하고요. 뭐 늦었지만 잘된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음.
그렇죠. 이미 파면이 됐으니까 이미 자연인이잖아요.
네.
네.
자연인이면 고등법원에서도 청사 방어의 문제를 자꾸 얘기하는데 그렇게 따지면 사실은 이재명 후보는 어떻고 다들 그렇게 청사 방어는 다 어, 문제가 될 수 있는 사람들이 많이 오고 가지 않습니까?
음.
그 중에 한 명일 뿐입니다.
네.
그런데 저 사람만 지하로 차를 타고 오게 해서 그게 아마 그 구속된 사람들이
네.
네.
오는 통로로 올 거예요.
네.
저번에 보니까 그 구속된 사람들이 나온 데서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는 것은 너무 큰 특혜인 것 같고 이제는 저게 정상화된 모습이죠.
네. 음.
그래서 방어나 이런 것이 조금 어려우면 그건 고등법원에서 알아서 책임져야 될 일이지 그걸 특혜를 줄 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
네.
이명박 박근혜 때도 저러진 않았잖아요.
네.
네. 저는 개인적으로 좀 궁금한 것이 윤석열을 재구속하지 않으면 또 다른 내란 모의가 있을 수 있다. 예를 들면 한덕수 씨 앞에, 집 앞에만 경호가 이십사 시간 돌고 이번에 국민의힘 후보를 뽑는 과정에서도 정말 말도 안 되는 어떻게 보면 한덕수 뒤에 윤석열, 김건희가 있는 거 아니야라는 의심을 했는데 억지로 그렇게 후보로 추대하고 이 사람이 나와서 여기저기 전화하고 활개치고 다닐 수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이 상황을 계속 지켜봐야 되는가.
아니, 그래서 얼마 전에 어린이날인가요? 개 데리고 산책하는
네.
산책하고 보리밥 먹고.
사진이 찍혔잖아요. 지금 그러고 있, 있는 겁니다. 아니, 저게 지금 사형 무기징역에 처할 범죄를 저지르고 사실 군대를 동원해서 국회를 침탈해서 파면된 사람이 저렇게 돌아다니게 만드는 게 맞냐 이런 얘기가 있거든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정상적인 사고를 하지 못한다고밖에 볼 수가 없는 거죠. <laughs> 그 뭐 파면돼가지고 돌아간 분이, 돌아간 분이 뭐 맨 처음에 한 얘기에 이기고 돌아왔다.
네.
뭐 삼 년 하나 오 년 하나 대통령직이라는 그 엄중한 직위를 그러니까 뭐 장난 비등하게 본인들이 본인이 생각하는 거죠. 그리고 웬만한 분들은 그, 웬만한 분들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윤석열을 제외한 모든 사람들이 아마 반성하는 뜻에서 아마 밖에 그렇게 돌아다니지 못할 겁니다. 근데 아무렇지도 않게 돌아다니잖아요.
그 뭐 그런 표현 남사스러워 뭐 이런 게 어떻게 돌아다녀요?
네.
저 같은 저 같은 경우는 하기도 싫은 말인데
그러니까요.
예.
보통 사람 같으면 부끄러워라서라도 안 돌아다닐 텐데 저러고 오늘 복장도 좀
그렇습니다.
빨간 넥타이에 머리도 딱 해가지고 어, 윤석열의 뭔가 이제 나 아직도 살아있다 이런 느낌을 주고 국민의힘에도 뭔가 메시지를 주는 듯한 빨간 넥타이.
어떤가? 예. 예. 메시지를 주는, 예.
이게 이제 국민의힘의 이제 선거에 도움이 될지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조경태 현 국힘 의원이 한마디로 잘 정리한 거죠. 입 좀 다물라고 한 얘기가 아마 국힘 선거에는 전혀 도움이 안 되기 때문에.
예.
<laughs>
저 지금 국힘 입장에서 김문수 후보 입장에서도 윤석열을 어떻게 예, 대해야 될 건가 굉장히 고민거리일 겁니다. 그러니까 어떨까요?
음, 어떨까요?
그러니까 <laughs> 그렇다고 예.
한 번도 사과한 적도 없고 인정한 적도 없잖아요. 근데 김문수 후보도.
아니 둘이 똑같은 양반이라서.
<laughs> 그게 정답이에요.
<laughs> 저는 네.
제가 의문입니다. 의문에 현답을 하셨어요.
예.
아, 네.
둘이 똑같은 양반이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그 뭐 남당 후보에 대해서 뭐 평가하는 것도 뭐 그렇지만은 아니 저 적어도 이 선거에 대해서 내란죄에 대해서 아니면 적어도 그 계엄에 대해서 본인이 사과를 하고 본인이 진솔하게 사과를 하는 마음이 전혀 없으니까 비대위원장을 시켜가지고 사과 조치를 하는 거 아닙니까?
네네. 네.
그러니까 굉장히 치사한 겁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그러니까 본인들이 예를 들어 지금 이 선거를 갖다 규정하는 데 있어가지고 그러면 규정을 어떻게 할 거냐를 갖다가 해야 되는데 본인이 규정 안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렇죠. 예.
그리고 표는 갖고 싶은 거거든요.
실제로.